누나, 지금이야! 최고 마력을! 간다. 고다이 소닉 중력창! 아! 사라져버렸어요. 근데 브롤러들은 잘 있을까? 너의 몸 안에 전부 퍼졌어요. 이래선 오래 버티지 못할 거야. 팸의 지오토를 어디지? 그 순간 타라의 머리에 비스듬히 스쳐간 크로우의 단검. 그것은 분노의 타라가 만들어낸 홀로그램이었습니다. 곧이어 크로우는 물론 모든 브롤러가 그들을 감쌌습니다. 이제 망했다. 아니, 딱 한 가지 방법이 있어. 그, 그게 무슨 말이죠? 저 녀석은 미래에서 왔어. 그렇게 과거에 내가 소멸되면 저 녀석도 소멸될 거야. 아! 안 돼, 누나! 미안. 지금은 다른 방법이 없어. 타라는 에너지 쉴드를 생성해 그들을 보호했고 브롤러에게 공격을 수없이 맞았습니다. 으아! 어느새 타라는 눈을 감고 쓰러졌습니다. 누나! 뭐, 뭐야? 내 몸이 사라지고 있어. 타라의 희생으로 평화를 되찾은 브롤타운, 아니 지구. 다만 샌디는 삼 일째 밥도 안 먹고 그냥 방구석에서 쭈그려 앉고 있었습니다. 그때 제시는 슬퍼하는 샌디를 보고 자신의 모든 화력을 퍼부어 가상 닌자 타라를 만들었습니다.